언제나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 대다수, 압도적 다수는 정말 국가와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근데 가끔씩 쌀에 뉘가 끼듯이 정치적으로 악용당하거나 동원당하거나 또는 무슨 간첩 조작 사건 같은 이런 아주 이례적인 예외적인 상황이 벌어져서 모든 직원들이 한꺼번에 도매금으로 비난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가장 첫 번째 정부 부처 방문으로 국정원을 선택한 거는 이 국정원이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뭐라 한들 국가 정부 활동이 국가 운영에 거의 운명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핵심에 여러분들이 있는 거죠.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역할을 제대로 잘 수행해서 존경받는 그리고 인정받는 그런 국정원이 되기를, 국정원 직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